3-5의 플레이어를 돕는 작은 탭 원숭이. 법집행, 집행자 챔피언이 돈 수급용. 집행자도 한번 해봐야 하는데 집행자 해볼 각이 안 나오네 별로. 지금도 집행자 베이스는 아니고. 이거는 지원 아이템. 딱 찌롯으로 연승하면서 가면 되겠는데. 끈질긴 연구는 연패 증강이라.
누가 이 멍청이!
맛있는 증강, 우마이한 증강, 슛! 나 1, 2코밖에 없어서 일단 대격변은 아니고. 조작된 상점. 이거 3코대 간다고 치면은 진짜 좋거든요. 좋을 거거든요. 좋아야만 하거든요.
난 내 방식대로 해.
자, 다음에 이렇게 3코만 나온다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은 뭐를 이제 메인으로 reroll 하냐인데, 갱플 쪽이 정배긴 하죠. 요거 요거 요거에다가 요거 4개 쓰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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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7렙 조합. 7렙 조합 깔끔 허이. 감시자 들어가고 투사 들어가고 형태 변환자 들어가고 주시자 들어가고. 이제 그럼 갱플템 설계를 좀 해야겠는데요. 딱 이제 쇼진 인피 갱플하고, 여기서 반각을 어떻게 챙기냐, 그냥 갑주를 만들어 쓰냐 아니냐의 정도의 이제 선택지가 있는데, 귀중한 부품 모두 25골드를 획득합니다. 이거는 저한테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뭐야 이게.
국가의 중심은 시민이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아, 이게 상점 4번마다 3코가 확정이라는 게 생각보다 엄청 엄청 크거든요. 이렇게 3코 4개를 쓰는 덱을 만약에 설계를 하면은 꽝이 없는 거야, 상점이. reroll의 가치가 한 두세 배 떡상한다? 거의 그 정도로 봐도 되거든요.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돌리는 대로 붙잖아, reroll이.
도망쳐라, 빠진 놈들.
미쳤잖아. Reroll이 돌리는 대로 붙으니까 이게 구릴 수가 있나. 거기다 얘네 둘도 생각보다 value가 괜찮아요. 아군 피해 흡수, 그리고 얘는 기절, 광역 기절.
아이템은 늑대까지 보고 쓸게요. 라위를 쓸지 갑주를 쓸지를 좀 봐야 돼서. 와, 갱플 세저잉. 오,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아, 근데 이거 뭔가 버리기가 다 아쉽다. 주시자를 버리기도 아쉽고 그냥 다 아쉽다. 그냥 reroll 다 붙이고 엎치고 넣어야겠는데요. 어? 꿰뚫는 연꽃. 찬란한. 다 좋은데? 난 찬템 할래. 하! 찬템. 클러치 하라고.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좀 아쉽네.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그 브론즈 그거 먹는 게 나았을 수도. 브론즈 등급 피증 주는 거. 어우, 세다.
학살.
하복 좋고요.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이거는 복제기 쓰고 동맥경화를 풀겠습니다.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이거는 피백이니까 조금만 더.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슛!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정손갱플도 흡혈 옵션을 못 사용하는 건 아쉽지만 스탯 자체가 사기죠. 035, 주문력 35에 치확 40. 뻥뻥뻥. 뻥뻥뻥. 1100딜, 1200딜. 자, 강화 왔다. 강화 시간 왔다. 강화 시간 왔다. 체력 50% 이상일 때 이 효과가 3배가 됩니다. 그럼 방마저 120, 120인 건데. 근데 딜뽕 맛이지. 무조건 딜뽕 맛이지. 적 처치할 때마다 마나 30. 근데 쇼진 넣어가지고 딱.
전장에 있는 챔피언의 별 레벨당 이거 무조건 가야죠. 저 지금 삼성작 덱이니까. 진화. 이러면 피증 몇이야? 피증 47%. 8, 16, 19, 22, 25, 26, 28, 29, 30, 30. 왜 30이지? 왜 47이지? 아, 이거. 와, 이거 모데 템 뭐야? 그래도 안 되죠. 야, 근데 여기는 뭔데 10렙이래?
전쟁 중이다.
경험치 64. 그리고 금매 라운드마다 상점에서 무작위 챔피언 하면 흡집니다. 요것도 되게 좋겠다. 실버 증강 치고는 그냥 깡 돈 증강이니까.
희생은 불가피한 것.
이제 거의 다 찍어서 잘 안 뜬다. 이거 근데 얘 회복 옵션 있으니까 대천사 하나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AP 계수 비례 회복 옵션 있어가지고. 둥두둥. 와우! 뒷라인 그냥 한방 컷! 둥둥둥. 1600딜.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스웨인 마지막 한 장. 스웨인님.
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
그렇지.
희생은 불가피한 것.
이렇게 해서 삼성작 완료. 올 삼성작. 삼성 3코스트 올 삼성작. 이러면은 피증 66%. 이거 66%인 거 보면은 얘 별 레벨에도 적용이 되나 본데요? 그런 거 같아.
우린
자, 보자. 하나당 8%잖아. 삼성은 8%, 별 레벨당 1%. 그러면은 8, 5, 40, 40, 42, 43, 44, 45, 46. 에다가 20% 더하면, 맞네. 이거 즈롯도 요거에 들어가네요. 삼성 챔피언으로 이게 적용이 되네. 좋네.
근데 그거랑 별개로 갱플 존나 세요 진짜. 얘 진짜 3코 패왕이야. 근데 이 덱은 실제로 좀 좋은 것 같은데요. 이 구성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로리스, 스카, 스웨인, 갱플랭크로 이어지는 이 라인업이 이 사정복자랑 되게 시너지가 잘 맞아. 이거 딱 없다고 쳐도 이제 사정복, 이감시, 이주시자, 이투사, 이형변, 이형전까지 나오는 거잖아. 시너지가 개사기야 7렙에서. 저는 이거 본섭 들어와도 이 덱은 좀 쓸 것 같은데요. 특히 이증강 나오면은 이 조작된 상점, 퍼킹 크레이지 증강. 치감 없지.
하늘을 향해.
진화? 드디어 한번 진화? 드디어 한번 진화? 펑, 펑, 펑. 펑, 펑, 펑. 뭐야? 펑, 펑, 펑. 펑, 펑, 펑. 우후!
학살은 계속된.
우후! 모데 별거 없구만. 모데 이성 별거 없구만. 아니, 왜 둘 다 10렙이야?
건드리지 마.
나만 버리고 10렙이네, 둘 다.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날 받아줬잖아. 절대 실망시킬 수 없지.
건드리지 마.
렐 삼성. 안 뜨나?
잃어버린 모든 영혼을.
우후! 렐 삼성 떠가지고 피증 74%. 미친 피증 74%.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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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아, 전승 우승은 실패. 와, 잠만. 아니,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오코 삼성은 아니잖아. 말자 감상이나 할까? 와, 미친, 미친. 레전드, 레전드. 조작된 상점 자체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으아, GG. 그래도 재밌게 한 판 했네요. 갱스로스 3코 리롤덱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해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4개를 좀 빡빡하게 찍을만 하려면은 조작된 상점이 좀 필요한 느낌이긴 해. 근데 제 생각에는요, 이 조합을 맞추고 그냥 갱플만 좀 챙겨도 괜찮을 것 같아. 갱플 삼성만 찍고 그 이번에 새로 나온 증강 중에 브론즈 등급 시너지, 그러니까 가장 낮은 시너지죠. 뭐 2시너지, 3시너지, 2시너지, 3시너지일 때 피해 증가 주는 그 브론즈 모식갱이 그 증강이 있거든. 그 증강 잘 사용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신시즌 3코 리롤덱 하나 나왔네요. 갱스로스 덱.